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0월 10일 목요일이고요. 고린도전서 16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마지막 장 말씀이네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해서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권면과 끝 인사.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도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고린도전서 마지막 장 말씀이죠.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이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혹시 겨울에 너희들한테 내가 갈 수도 있고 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데 내가 너희들에게 간다 그러면 갈 이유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기 위해서 가겠다. 이게 고린도 교회에게 주는 문안이에요. 내가 너희를 들린다 그러면 너희들을 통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곳에 보냄받으면 좋겠다. 오늘 우리를 치면 사도 바울이 순회 선교잖아요. 내가 너희들에게 갈 텐데 너희들이 나를 어느 곳에서 좀 파송했었으면 좋겠다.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너희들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재정적으로 후원하고 파송하는 파송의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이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권하는 권면 가운데 하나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파송할 수 있다고 하나님의 특권입니다. 마음만 간다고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또 교회 주변에 있는 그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 일에 쓰임 받는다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 큰 기쁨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의 결론이 여러분만을 위해 살았다, 이렇게 안타까운 인생 되지 말고 여러분이 누군가를 귀한 일로 보내는 자의 역할을 감당했다. 누군가가 아름다운 일을 감당하도록 내가 뒤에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인생이 되었다. 그렇다 그러면 정말 복된 인생이죠. 그런 인생까지 여러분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고린도 교회에게 그런 얘기합니다. 디모데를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면서 이를 추천하는 거죠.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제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뭐냐면 내가 안 가고 디모데가 갔지만 내가 간 것처럼 변함없이 그를 섬겨라, 그런 얘기고요. 사도 바울에게는 디모데를 향해서 내 일을 대신할 만한 훌륭한 사람이라는 그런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두 개 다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여러분이 내 대신 이 일을 할 사람이야 라고 믿을 만하고 신뢰하고 사랑하는 존재가 있다. 그럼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내 대신, 나를 대신할 만한 사람이 내 주변에 있다. 그거는 여러분 참 인생을 잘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누군가가 왔는데 그분이 안 오더라도 그분이 이 사람이 가면 나와 진배 없어. 그럴 때 그 사람을 정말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넓은 마량, 넓은 마음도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가끔 연락이 옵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 와서 또는 우리 학교 와서 이런 이런 강의를 하시거나 이런 말씀을 좀 전해주세요. 그런데 제가 다 갈 수 없으니까 아우 죄송해요. 제가 이미 다른 일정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사역 때문에 제가 못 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보다 그것을 더 잘할 분이 계신데 혹시 원하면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타깝게도요, 한 80%, 90% 아유 괜찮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10%, 20%는 누구신데요? 목사님 그렇게 추천하면 제가 받죠. 그럼 제가 우리 부목사님들을 이렇게 가서 말씀을 전하도록 해요. 저는 아 그래요, 목사님이 그렇게 추천하면 저희들이 그분 추천 좀 해주세요. 그런 분들이 정말 성숙된 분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여기 나오는 분들처럼 여러분 그런 인생이 되면 참 좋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권면의 인사, 끝인사가 이것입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마지막까지 남는 건 사랑밖에 없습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십시오. 사랑이 빠지면, 우리 고린도전서 이 얘기 말씀 아시잖아요. 사랑이 빠지면 정말 공허한 울림과 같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십시오.